오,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네. 아. 제가 오랜만에 좌식 모드 하고 싶어가지고 러그도 챙겨왔거든요. 근데 그 하얀 색깔 깔면 안 될 것 같아요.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걸 까는 순간 엄청 지저분해질 것 같아요. 좀 못난이지만 이 초록 바닥으로 있어야겠습니다. 오늘 제가 방문한 캠핑장은 춘천에 위치한 왕터 리조트 캠핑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리조트가 있고 그 안에 이제 캠핑할 수 있는 사이트가 좀 있어요. 근데 제가 왜 <laughs> 여기를 왔냐면 이 커다란 수영장이 있어서 물놀이 하려고 여기를 예약했는데 아, 이렇게 계속 비가 올 줄 몰랐어. 오늘 물놀이 못 할 것 같아. 너무 아쉬워.
<laughs> 내일 아침으로 먹으려고 사온 건데 참을 수 없다. 음, 소세지 들어있어요. 미니 소세지. 우와, 방금 텐트가 한 번에 싹 이렇게 뚫려고 했어. 바람이 계속 안 불었었는데 처음으로 불었거든요? 팩다운을 몇 개 더 해줘야겠다.
우중 캠핑, 뭐 투명 타프 아래서도 해보고, 뭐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좌식 모드로도 해보는데 <laughs> 설치할 때는 좀 힘든가 싶긴 한데 확실히 좋긴 좋아. 뭔가 각기 다른 매력이 있어요. 오늘은 좀 더 아늑한 느낌이 있달까? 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. 아, 맞다. 오늘은 처음 보는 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순하리 레몬진? <laughs> 마트 가니까 있더라고요. 이거 레몬이 들어간 술 같아요. 무슨 맛일까? 한번 먹어볼게요. 그냥 탄산이 있나? 탄산이 있는 것 같아. 기포가 있어. <laughs> 짠! 음료수. 음료수인데 음료수? 오. 오. 아, 이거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맛이냐면 케이지비인데 순한 맛이야. 기본 베이스 케이지비 맛이고 술이 좀 케이지비보다 순한 맛? <laughs> 오, 맛있습니다. <laughs> 짠!
히히. 오늘도 잘 타는구만. <laughs> 귀여워. 여러분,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 영상 올라가는 일요일이 제 생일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조촐하게 케이크를 준비해봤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시아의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음, <laughs> 달아. 맛있다.
와, 더워. 아침에도 좀 선선하다 생각했는데 저 가스불 키자마자 덥네요. 어, 물 끓는다. 와. 아. 우와, 무거워. 우와. 우와, 비가 많이 오긴 했었나 보다.
아, 여러분, 저는 이제 정리를 다 마쳤습니다. <laughs> 아니, 너무 습해 지금. 어제 차라리 비 올 때가 덜 더웠고 지금 이제 비 왔던 습한 게 마르면서 엄청 후덥지근한 느낌이 들어요. 아, 이런 날 와가지고 저기 수영장에서 수영했었어야 됐는데 항상 날씨는 진짜 제 계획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아. <laughs> 나 물놀이 하고 싶어. 에이. 다음에 또 비 안 오는 날을 잘 골라서 물놀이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전 재미나게 놀았고요. 우린 다음 주에 또 봐요. 안녕.